저도 걸렸어요. 와. 아니, 어떻게 여기까지 오지, 저게? 뭐야? 우와, 난리 나버렸다.
다리 떨어져. 아, 내 거예요, 저거.
오. 우와.
야,
다리 떨어졌네.
오, 어머, 어머, 이거.
다리 떨어져.
이야, 여러분, 이거 보십시오. 누구 잘못인가, 이게. 아니, 우와. 우와. 잠깐만, 나건 빠지겠다. 나건 빠지겠어. 어딨어? 손 빼봐. 와. 아니, 어떻게 여기까지 오지? 줄이? 어? 난 상식적으로 이해를 할 수가 없네.
아, 라인이 형님 요 한 3호는 되겠네.
두고 와. 와. 너무하잖아, 해도 해도.
네, 감사합니다.
감으세요.
야, 가지가.
사장님 그거 옆에다 감아갖고 다시 해요.
아, 먹으려고요. 먹어야지, 회를.
와. 스트레스 받아. 스트레스 받아. 안녕하세요. 왕눈이에기입니다. 오늘이 1월 29일 월요일입니다. 네, 또 간만에 나왔네요. 먼바다 심해 갑오징어낚시 나왔습니다. 현재 날씨, 네, 바람이 불어서 너울이 조금 있어요. 전형적인 먼바다 날씨죠. 오늘 장비와 채비 180 심해 갑오징어 전용 로드입니다. 6.6대1의 기어비를 가지고 있는 베이트 릴, 원줄 합사 1호, 채비는 자작채비 어모리그죠. 어모리 리그, 봉돌 40호에 에기는 3봉 에기입니다. 학공치포 감았어요. 근데 이 학공치포가 뭐 K무라 학공치포 선물 받아서 오늘 써보겠습니다. 학공치포도 축광도 있고 K무라도 있다고 해요. 자, 오늘 목표 일단 10마리 목표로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꼴랑된 때는 챔질하고 랜딩 중에 빠져버린 경우가 종종 있죠. 챔질을 확실하게 해주셔야 됩니다. 10마리를 목표를 잡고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그리고 사이즈는 큰 녀석들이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열심히 해볼게요. 화이팅! 왔다. 왔어. 하나, 둘, 히트. 자, 오늘 쳤습니다, 여러분. 수심이 92m 나온대요. 한참 올려야 됩니다. 오케이. 자. 아, 그래요? 오, 작아졌어. 자, 오늘 첫 수입니다. 사이즈 그나마 괜찮네요. 열심히 해볼게요. 나이스. 아, 날씨 좋다. 왔어. 히트. 아, 첫 번째 녀석 나오고, 예, 2연타네요.
먼저 나가면
오우, 크다, 커, 커, 커. 오, 감사합니다. 사진 한번 찍을까요? 일단 보여드릴까요? 오우, 사이즈 좋네요. 빵빵합니다. 이것이 심해 갑 사이즈죠. 나이스. 왔다. 하나, 둘.
예. 나랑 똑같네. 사장님 사고 우리 다 잘라줘요.
아, 걸렸다, 걸려, 걸려. 오, 한치다, 한치.
왜 갑오징어 아니 한치다. 제주 한치다.
한치가 나왔어요. 잠시만요. 오, 잘라졌다. 줄 잘라져. 이거 누구예요?
지금 식사를 해버리고 이동해서 썰물을 좀 봐야 될 건데 오전불이 너무 안 가서 좀 힘듭니다. 지금 식사하고 빠르게 식사하고 이동할게요.
아, 여러분 들으셨죠? 오전에 아까 그 두 마리, 그리고 한치 한 마리 잡고 소강 상태가 너무 기네요. 금방이라도 이 바다를 보면, 바닥을 찍으면 금방이라도 갑오징어가 물어줄 것 같은데, 아, 희한합니다. <laughs> 네, 점심 먹고 남은 시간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뭐 있다요. 히트! 이야, 간만에 히트했는데요. 예. <laughs> 일단 <laughs> 올려보겠습니다. 아이고야, 한치였네요. 한치, 한치. <laughs> 여러분, 점심 먹고 포인트를 옮겼습니다. 오전은 들물이었는데요. 들물이 조류가 잘 안 가서 반응을 안 했던 건지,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있으면 나온다, 안 나오면 없는 거다. 활성도 차이도 있겠지만, 네, 그랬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제 오후에는 날물인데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오늘 목표 10마리인데요. 현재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갑 2마리, 한치 2마리. 한치는 손님고기라 필요가 없죠. 나오면 좋지만. <laughs>
자, 지금 시간이 정조긴 한데, 네, 여기가 썰물자리라 좀 썰물 좀 보러 와봤습니다. 오후 썰물 여기서 한번 볼게요.
알겠습니다.
일어났어?
오후 날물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그래도 바로 한 마리씩 나오네요. 왔다. 히트. 아우, 오, 쳤으네요. <laughs> 아, 오, 좋습니다, 여러분. 이게 지금 영상으로는 안 남겼는데요. 이 줄 관리가, 라인 관리가 안 되신 분들이 있어서, 와, 채비를 몇 번이나 걸어버린지 모르겠어요. 뭐 원망할 수도 없고, 그분 본인들이 잘 하셔야 되는데, 제가 지금 선수에서 세 번째 자리거든요. 맨 뒤에 분이 거셔보고 옵니다. 네. 열심히 해야죠. 열심히 멘탈을 부여잡고.
불리한 조건.
와, 무겁다. 어쩐지 무겁더라고. <laughs> 옆에 또 걸렸네요. 다 왔다. 오케이. 어휴, 감사합니다. 오, 사이즈 괜찮다. 잠시만요. 자, 오, 쳤습니다. 어우, 와, 마. 겁나게 말아붙네. 잠시만요. 왔다.
더블 히트!
야, 채비를 많이 늘었는데 붙어 있었어요.
걸린 거 알죠?
짱짱 한디 전두환이 같이.
와, 묵직하네. 우와, 왔다, 왔다, 왔다.
사무장님이 그 낚시를 안 하신 이유가 있었구나.
오.
사진 한번 박아야지, 이거.
예, 일단 보여드리고. 어우, 사이즈 좋습니다. 간만에 또 히트. 이게 심각 사이즈죠?
나는 죽어라 해도 안 나오고 사장님이 나왔네요.
오호, 오호. 입질 완전 시원합니다. 히트.
히트!
한치 같아요. 입질 시원했어. 오케이. 어우, 다행히 갑이었네요. <laughs> 가을갑이 사이즈가 나왔습니다. 1월 29일 월요일 먼바다 심해 갑오징어 낚시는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여러분, 제가 먼바다 갑오징어 나오면서 오늘 가장 힘든 낚시였네요. 영상에는 담지 않았지만 채비를 너무 많이 걸렸어요. 네, 거의 짧게는 20분, 30분에 한 번꼴로 채비 걸림이 있었습니다. 물론 다른 분하고 멘탈이 많이 나갔었어요. 그리고 갑오징어가 생각보다 잘 나오지는 않았던 것 같아요. 네, 조류가 너무 안 가고 또 갑오징어 나온 조류가 오후에 잠깐 있었던 것 같습니다. 여러분, 뭐 저도 마찬가지고 여러분도 마찬가지고 라인 관리 잘 하셔야 됩니다. 정말 힘든 하루였습니다. 네, 바닥을 찍으면 라인이 걸려 있고 갑오징어 입질 파악하고 챔질을 하면 또 라인이 걸려 있고 너무 힘들었습니다. 제발 제가 우스갯소리도 이야기하죠. 빌런이 되지 맙시다. 그랬으면 좋겠습니다. 네, 너무 힘들었어요. 오늘 저의 목표 마리수 10마리였는데요. 6마리로 마감했습니다. 어차피 뭐 내일도 또 나오니까 내일은 더 열심히 집중해서 마리수 잡는 모습 보여드리겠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오늘 채비 걸림이 너무 심했습니다. 정말 힘들었습니다. 거의 하루 종일 채비 회수하고 채비 <laughs> 풀고 있었네요. 네, 그랬습니다. 저는 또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 오늘 저의 조과 진실의 소쿠리입니다. 네. 3마리는 크고 3마리는 가을 가비 사이즈였어요. 그리고 손님고기로 한치 2마리 잡았습니다. 아, 멘탈을 부여잡을 수가 없네요. 오늘 멘탈 너무 나갔습니다. 다음 출조 때는 더 집중해서 마리수 잡는 모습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저의 조과 진실의 소쿠리였습니다.